안녕하세요. 오늘 도수치료 받으러 왔는데요. 잘 받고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가서 한번 엎드려 주세요. 앞으로 조금 더 오시고 왼쪽 머리를 오른쪽으로 넘깁시다. 왼쪽 머리를 오른쪽. 네, 그리고 90도 한번 세워주세요. 90도. 흉곽 드시고요. 더 드시고. 됐어요. 더 드셔야 돼요, 여기. 아니, 잠깐만요. 저한테 기대봐요, 일단. 여기 흉곽을 더 세워봐요. 그렇게 있어요, 그냥. 힘 빼세요. 편하게 있어요. 괜찮아요. 됐어요. 네, 살짝 일어납시다. 다리 졸로 빼고 앉을게요. 이쪽 앉으세요. 조금 긴장하신 것 같아서 그냥 좀 서 있는 상태에서 할게요. 교정. 네. 앉은 상태에서 할게요. 고개 한번 숙여보세요. 뒤로 최대한 많이 올라오세요. 쭉 올라오세요. 쭉쭉쭉쭉쭉. 왼쪽 머리 오른쪽 한 번 더 넘겨주시고, 왼쪽 머리 오른쪽으로 한 번 더 넘겨주시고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숨 한번 들이마시고요. 후. 숨 긴장하지 마세요. 오늘 힘이 좀 많이 들어가시네요. 힘 쭉 뺄게요. 힘 빼세요. 됐습니다. 호흡 한번 하시고요. 자, 오른쪽 머리를 왼쪽으로 넘깁시다. 고개 한번 숙이시고요. 천천히 한번 들어볼래요? 들어보세요. 목에 힘 한번 많이 빼줘요. 오른쪽 어깨 힘 빼고. 됐습니다. 자, 목 조금 회전시키면서 좀 풀어주세요. 자, 여기 머리 하실게요. 하늘 바라보고. 턱에 뭐 이상 있는 거 없죠?
네.
네. 누우시면 됩니다. 편하게 누우시고 이빨 살짝 벌릴래요? 살짝만 벌려봐요. 살짝. 턱에 힘 살짝 빼주세요. 힘 살짝. 됐어요. 네. 이빨 벌렸다가 닫았다가 한번 해주세요. 네, 왼쪽으로 한번 돌려봐요. 고개 한번 들어볼래요? 내립시다. 조금만 더 돌려봐요. 왼쪽으로 더. 됐어요. 그렇게 있어요. 자, 이빨 살짝 벌립시다. 살짝만 벌리고 계세요. 살짝 위쪽이에요. 자, 벌리고 계세요. 힘 쭉 빼세요. 턱에. 됐습니다. 자, 정면 바라보시고 호흡 한번 하시고 일어납시다. 다리 절로 빼고 다시 앉으세요. 자, 목 좀 돌리시고요.
자, 저 한번 보세요. 제가 할게요. 제가 할게요. 살짝 아래쪽에서 요 중립선 딱 버텨주세요. 숨 한번 들이마시고 버티세요. 후, 더 세게 버티세요. 더 세게, 더 세게. 됐습니다. 살짝 벌리세요. 여기 보면 이렇게 했을 때 세게 밀 건데 세게 한번 버텨봐요. 이 정도는 버텨주셔야 돼요. 알겠죠? 네. 자, 반대쪽 한번 해봅시다. 자, 처음부터 버티세요. 숨 들이마실게요. 후, 버티세요. 들어갔습니다. 근데 더, 잠깐만요. 정신 더 세게 해봐요. 이쪽으로. 네, 그쪽에 버티셔야 돼요. 숨 들이마시고 후, 버티세요. 세게, 더 세게. 저쪽으로. 됐습니다. 네. 어깨 살짝 돌리세요. 그럼 요 양갈래 머리 하시고 뒤로 조금만 와봐요. 최대한 많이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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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뒤통수 깍지 낍시다. 자, 안으로 살짝 조여주세요. 숨 들이마실게요. 후, 깍지 꽉 끼세요. 힘 살짝 빼시고 쭉. 됐습니다. 어깨 살짝 풀게요. 자, 여기 한번 보세요. 발바닥 이렇게 딱, 딱 세웁시다. 그리고 천천히 누워주세요. 밑으로 조금 내려오고 무릎 더 구부리셔야 돼요. 그리고 오른쪽으로 더 가요. 네. 됐어요. 누우세요. 누우세요. 됐어요. 그럼 왼쪽 머리 오른쪽으로 당겨볼래요? 오른쪽으로. 됐어요. 네, 좋습니다. 자, 요렇게 크로스. 자, 요렇게 살짝 잡으시고 요렇게 위로 좀 교정할게요. 고개만 앞으로 숙이세요. 숙이고 계세요. 숙이고 계세요. 힘 빼세요. 한 번 더 합시다. 숙이고 계세요. 아, 좋아요. 호흡 한번 하시고. 잠깐 그대로 일어나서 풀고 무릎만 살짝 구부리시고 살짝 풀어서 목 밑으로. 네, 다리 붙이고 계세요. 자, 방바닥에 붙이고 계세요. 고개만 앞으로 숙이고 계세요. 흉곽 한번 힘 빼봐요. 더 힘 빼봐요. 구부리세요. 네, 그렇게 편하게 내려가세요. 힘 빼세요. 됐어요. 네. 호흡 한번 합시다. 잠시 밑으로 조금만 내려오세요. 스탑. 됐어요. 다리 한번 내려놓으시고. 네, 그대로 계세요. 자, 뒤통수에 깍지 한번 끼세요. 뒤통수 깍지. 꽉 끼셔야 됩니다. 꽉 끼세요. 숨 들이마실게요. 후. 자, 꽉 끼시고 골반에 힘 쭉 빼시고요. 골반에 힘 쭉 빼세요. 더, 더, 더. 좋아요. 호흡 한번 하시고.
됐습니다. 정민 씨 옆으로 한번 누워주세요. 이쪽. 머리 한번 들어주세요. 베개 한번 피시고. 자, 요렇게 깍지 한번 끼고 가슴에 갖다 댑시다. 깍지, 깍지, 깍지 한번 피시고. 됐어요. 숨 한번 들이마셔주세요. 후. 어깨 힘 빼고 골반 힘 쭉 빼세요. 됐어요. 좋아요. 반대 한번 넣어주세요. 앞으로 조금 더. 딱지 한번 낄까요? 어깨 내려놓고 숨 한번 들이마실게요. 후. 힘 빼세요. 됐습니다. 하늘 한번 바라보고 호흡 한번 하시고 베개 한 번만 뺄게요. 오른쪽으로 갑시다. 오른쪽으로. 오른쪽 귀 밑으로 잡으세요. 잠깐만요. 조금만 더 위쪽에. 이렇게 숨 들이마실게요. 후. 겨드랑이 힘 쭉 빼세요. 네. 좋아요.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자, 왼쪽도 귀 밑으로 한번 잡읍시다. 숨 들이마시고 후. 겨드랑이 힘 쭉 뺄게요. 힘 빼주세요. 쭉. 네, 좋습니다. 손목에 힘 빼고. 좋아요. 내려놓고 둘, 셋. 힘 빼세요. 좋아요. 좋습니다. 자, 정민 씨 한번 엎드려서 테이블 한번 꽉 잡아주세요. 위로 조금만 더 올라가시고 내릴게요. 테이블 한번 꽉 잡아요. 옆에. 여기 한번 잡아주세요. 여기 꽉 잡고 있어요. 네. 자, 예전에 했듯이 다리 벌려서 올리는 거 한번 해볼게요. 자, 꼭 버텨주셔야 됩니다. 알겠죠? 세게. 자, 다리 벌리고 들어가요. 더 버티세요. 세게. 좋아요. 네. 호흡 한번 하시고요. 흉골근막 한번 뜯을 거예요. 요거 조금 올립니다. 자, 허리에 힘만 많이 빼주세요. 너무 아파요? 살짝. 좋습니다. 한 번만 더 할게요. 됐습니다.
자, 잠시 하늘 바라보고 누웁시다. 네, 조금만 터치하겠습니다. 네, 편하게 있으세요. 소리 조금 납니다. 조금 묵직합니다. 참기 힘들면 말해요. 더 약하게 해드릴게요. 자, 조금 스트레칭 할 건데 따가워요. 너무 아프죠? 네. 자, 숨 한번 들이마십시다. 후. 살짝. 네, 됐습니다. 조금 아팠을 겁니다. 양쪽 무릎 구부립시다. 네, 그대로 계세요. 무릎 조금만 더 구부려봐요. 자, 안쪽으로 한번 조여주세요. 버티세요. 세게. 됐습니다. 바깥쪽으로 한번 밀어볼래요? 바깥쪽 밀어봐요. 3초, 둘, 셋. 자, 안으로 한 번만 더 할게요. 자, 안으로 한 번 더 세게. 됐습니다. 호흡 한번 하시고. 자, 다리 한번 내리시고요. 안으로 살짝 다시 한번 힘주세요. 3초. 힘 쭉 뺄게요. 쭉 살짝만 합시다. 힘 빼세요. 네, 됐습니다. 다리 내려놓고 위로 조금만 올라가세요. 조금, 조금. 됐습니다. 다리 내려놓고요. 다시 위로 쭉 올라가세요. 좋아요. 내려놓고요. 힘 빼세요.
좋아요. 자, 다시 위로 올라가세요. 발목에 힘 빼시고 편하게 힘 빼요. 다시 한 번만 살짝 할게요. 네, 됐습니다. 오른쪽으로 살짝 더 보시고요. 살짝. 스탑. 됐습니다. 반대쪽도 한번 봅시다. 조금만 더 왼쪽으로 살짝 도와주세요. 살짝. 됐어요. 됐습니다. 여기 잠깐 일어나서 다시 축을 빼고 앉읍시다. 자, 손목이랑 목이랑 여러 개 좀 풀고 다시 할게요. 네, 손 한번 주세요. 네, 허리 펴시고. 자, 됐어요. 됐어요. 힘 뺄게요. 한 번만 더 할게요. 살짝. 됐습니다. 둘, 셋. 됐습니다. 자, 고개 왼쪽. 자, 여기 당길 때 중립으로 쭉 가세요. 쭉 가세요. 거기 있어요. 쭉 가세요. 힘 뺄게요. 자, 힘 쭉 뺄게요. 중립으로 가세요. 됐습니다. 네. 자, 목을 뺐다가 좀 반복해 주시고. 자, 반대쪽 손도 좀 주세요. 네. 자, 손목에 힘 빼고 어깨도 힘 빼고 내려놓고. 됐어요. 한 번 더. 됐어요. 자, 둘, 셋. 됐습니다. 됐어요. 저쪽에 하늘 바라보고 한번 누웁시다. 밑으로 조금 많이 내려가 주세요. 밑으로. 스탑. 됐어요.
자, 양쪽 테이블 잡을게요. 밑에 쪽에. 네. 승모근에 힘 빼고 숨 들여 마실게요. 후. 다시 숨 들여 마시고 후. 목에 힘을 쭉 빼세요. 쭉. 됐습니다. 살짝 돌릴게요. 호흡 한번 할게요. 자, 귀만 살짝 잡아당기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. 자, 고개 왼쪽, 왼쪽, 왼쪽. 그렇게 있어요. 자, 왼쪽으로 조금만 더 돌리세요. 됐습니다. 반대쪽도 한번 할게요. 반대쪽. 오른쪽으로 조금만 더 돌려봐요. 됐습니다. 조금만 봤죠. 자, 일어납시다, 저희. 일어납시다. 네, 저쪽 보고 한번. 자, 뒤통수 깍지 한번 낄까요? 자, 안으로 살짝 조여주시고 숨 들여 마실게요. 후, 살짝 기대 볼래요? 저한테. 다리에 힘 빼보세요. 됐습니다. 어깨 살짝 풉시다. 어깨 살짝 풀고 앞으로도 좀 돌리고 골반도 조금 이렇게 좀 돌려주세요. 골반도 조금 반대쪽으로도 조금 돌려주시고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네.